예, 오늘은 봉화에 왔습니다. 예, 마을 입구에, 야, 이게 이 소나무 이게 군락지가 있는데요. 나무들이 굉장히 멋있네요. 야, 나무들이 나이도 예, 엄청 실이 먹은 것 같습니다. 예, 소나무가 하나같이 다 멋있죠, 그죠?
네.
예. 아, 예.
여기 도로가 여기 오다가 여기 그 소나무 군락지 때문에 도로를 안 만들었네요, 보니까.
예, 이 나무를 보호하기 위해서 예, 길이 좁아지는 것도 감수하면서 이걸 지금 보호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야. 기가 막히네, 그죠?
멋있네요.
예. 예, 봉화는 날씨가 이제 봄이 오는 것 같습니다. 예, 강원도 정선하고는 좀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은데요. 아, 여기도 뭐 소나무가 기가 막힌 게 있네요. 야, 이거 나이가, 아, 이 나무도 뭐 나이가 엄청나겠습니다, 보니까. 그죠? 나무 나이가 <laughs> 얼마나 돼 보입니까?
와, 몇백 년이 돼 보이는데.
몇백 년은 먹었겠죠, 그죠?
어마어마한.
한 4, 500년은 되지 않았을까요? 아무리 안 돼도. 아,
근데 저
진짜 엄청나다, 엄청나, 나무가. 예, 저기 보시면은, 예, 멀리 있는 산에는 눈이 하얗습니다, 지금.
계십니까? 야, 문이 열리네, 그죠? 야, 여기 제비집 지어놓은 거 봐라, 이거. 옛날 제비집들이 그냥 다 있는데? 야, 이 멋진 집이 그냥, 예, 멋진 집이 지금 관리가 안 됩니다, 이게. 옛날 가구들도 그냥 있고, 예, 이런 것들은 수리를 좀 한 것 같은데. 예, 이건 최근에 만든 것 같은데, 이거는. 오래된 거하고 지금 거하고는 좀 차이가 나죠.
차이가 나는데, 예, 예, 색깔 차이 나네요.
그죠? 색깔 차이가 나잖아. 이거는 최근에 만든 거네. 어, 야, 오래된 집이죠, 그죠?
우리 집에 제비가 없는데?
제비가?
이쪽에도 제비집 있는데.
예. 근데 제비도 사람 안 사는 집에는 안 짓는다 그러던데?
근데 여기가 집이
아, 예. 집이 아주 나무를 갖다가 기가 막힌 걸로 지어놨네. 문이 열려요?
어, 열리는데.
열려요?
응.
왔다. 이게 뭐 수도가 다 들어와 있네, 그죠?
어, 그러네요.
방이 되게 넓다, 이거는.
예, 두 칸 튼 것 같아.
예, 두 칸을 터갖고 아주 넓게 사용을 했는데 여기다가 싱크대까지 놓고 사용을 했었네.
어, 예, 예. 어, 그런 것 같은데.
아유, 집 좋다, 그죠?
예, 너무 좋은데.
어,
이런 집에 싹 해놓으면 너무 이쁘겠는데.
이 마루 같은 거 봐봐. 이거
예, 예. 마루에 뭘 깔았지요?
장판을 깔아놨.
예, 아, 그러네요.
예. 저게 다 새똥이야, 새똥.
예.
<laughs> 새똥이래갖고, 야, 이거 뭐, 야, 이거 집 수리해놓으면 이쁘겠다, 그죠?
엄청나게 이쁘겠네요.
예.
오, <laughs> 이거 뒷문 이쁘지 않아요?
야, 이거 뒷문은, 이거 여름에, 이거 열어놓으면은, 이 마루에 있으면 엄청나게 시원.
아, 그러니까요. 예, 예. 예, 엄청 시원하죠?
에어컨 없어도 되죠.
예. 저희 시골집도 요거보다는 문이 조금 더 큰 게 뒷문이 있었어요.
예.
예. 여름 항상 열어놓고 지냈고 이런 기억이 나네.
아, 집 아깝다, 이거는.
진짜 아깝네요.
야, 이거, 이 방도 엄청나게 넓은데? 야, 이거 뭐, 수리해놓으면 끝내주겠는데?
아이고. 아,
예, 여기 지금 보면은 기름 보일러 다 있어요. 기름 보일러 다 깔아놨어요.
아.
기름 보일러도 다 깔아져 있고.
야,
야, 이거 수리해놓으면 진짜 좋겠다. 아깝다, 아까워, 이런 집들은.
어. 헉, 여기 벌집도 있다.
예?
벌집도 있어.
벌집 있어?
벌집 두 개나 있네요, 여기 위에.
근데 뭐,
여기 이쪽에.
어디, 어디?
여기 세 개다, 세 개.
아, 저 조그만 것들, 그죠?
오야.
예, 예, 예.
어, 조그만 하나, 둘, 제일 조그만 것도 있고, 이제.
자들한테도 쏘이면 많이 아파. <laughs>
부엌일까요?
이거는, 부엌 같은데?
아이고, 어, 부엌이네.
어.
예전 부엌이네. 근데 불 떼는 데가 아궁이가 없나?
여기가 보일러실 같은데, 보일러 누가 다 떼가지고 하고, 아, 이거 집이 아깝습니다.
좀, 참,
창고네, 창고.
창고요?
예.
어, 잠깐만요.
창고야, 창고.
아, 됐어요. 응, 됐어.
집이 아담한 게, 예, 그렇게 크지도 않고
생활하기 딱 좋겠는데, 여기.
딱 좋은데 큰 방 두 개에다가 마루에다가
예. 수리해놓으면 엄청 예쁘겠다.
지금 보면은 이 지붕 같은 거는 수리가 다 되어 있잖아요.
예, 예. 그쵸.
수리가 어느 정도 됐는데 사람이 살다가, 예, 나가신 것 같아 보니까. 여기도
소를 다 빼갖고 가는 거.
아궁이에 소스 누가 빼가지고 갔네, 그죠?
네.
여기는 예전에 마구간 했던 데 같고,
여기 제비집 꽤 많은데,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에도 있고 그러네요.
예,
네 군데나 있는데.
제비집이 봄이 되면 돌아올라나?
예.
<laughs> 아, 참. 예, 오늘 샴발라 TV 이쯤에서 마치겠습니다. 전국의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모두 행복하세요.